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스트레스성 위염을 극복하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스트레스는 우리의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치며 특히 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성 위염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방법은 자극적인 식사와 과식, 폭식을 자제하는 것입니다. 매운 음식, 기름진 음식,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을 먹는 것은 위를 자극하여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적은 양으로 여러 번 나눠 먹는 것입니다. 하루에 세 끼를 많이 먹는 대신 적은 양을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위의 부담을 줄이고 소화를 도울 수 있습니다. 작은 식사를 자주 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세 번째 방법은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증상이 악화될 경우 병원을 방문하는 것입니다. 증상이 심해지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한 약물 치료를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. 네 번째 방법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입니다. 물은 소화를 돕고 위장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셔서 몸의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세요. 다섯 번째 방법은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입니다. 양배추는 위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양배추에 포함된 비타민 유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샐러드나 주스로 양배추를 자주 섭취해 보세요. 오늘은 스트레스성 위염을 극복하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스트레스성 위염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